Guilty feelings between the sheets. Why am I caressing my mama's fat knees?
세상을 보는 지역의 눈. 여러분은 지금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Knees. She said, hey.
지난 금요일 집중 인터뷰 시간에 이 노동계 그리고 정의당의 장연주 광주시의원과 함께 현대차 광주 완성차 공장 유치에 대한 입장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 당시에 이 노동계도 그렇고 또 장연주 시의원도 그렇고 광주시의 이 소통 부재를 질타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좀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광주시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광주광역시 이상배 전략산업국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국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 광주형 일자리, 특히 현대차 광주 이 완성차 공장 광주 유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광주 시민들의 관심의 중심에 있는데 어떻습니까? 그것을 또 맡아서 추진하시면서 어려움도 많으시죠?
예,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게 그 한, 아무도 가보지 않는 길이거든요. 한 번도 그 실험적으로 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은 지역의 일자리가 너무 없고 청년들이 떠나는 현실, 또 우리 지역 경제가 자동차 산업의 의존도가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아마 국제적으로 무역 질서가 좀 변경되고 자동차 산업이 친환경 자동차로 변경되고 있는 와중에서 우리가 아마 이런 상황을 선점하지 않으면 광주 지역 경제도 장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서 두 가지 측면에서 그 불가피하다, 매우 엄중하게 지금 받아들이면서 충분히 노력을 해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까지 상황 어떻습니까? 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현대자동차와 이 상황이 녹록하지 않다 협상이 이 이후에 좀 변화된 부분이 있습니까, 최근에?
우선 노동계와 가장 그 노사민정의 대타협 정신으로 이 사업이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요.
네.
우선 노동계와 충분하게 소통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아마 지난 토요일 같습니다만은 한국노총 체육대회 시장님께서 참석하셨고, 거기 임종희 의장님께서도 광주 일자리의 어떤 그 시민들의 기대와 염원을 잘 알고 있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성공시켰다 그런 말씀하셨기 때문에 매우 저희들 상당히 그 대화 재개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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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 노동계에서는 지금까지 줄곧 그 노동계의 어떤 직접 협상 참여, 그리고 광주 일자리 사 대 원칙의 준수, 이런 요청이 있었고요.
네.
저희가 시장을 비롯해서 시에서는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직간접적으로 수차례 그걸 수용하겠다고 지금 다 말씀을 드렸고요.
네.
또 이제 쟁점이 있었던 것이 아마 임금 문제 같았는데요.
네.
노동계에서 말씀 이천백만 원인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저희는 그 주당 사십사 시간에 평균 초임연봉 삼천오백만 원을 확정적으로 제시를 했고요.
네.
앞으로 어, 경영수지 분석을 하게 되는데 그 분석할 때도 노동계 참여를 저희가 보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부 지원 저희가 건지도 하고 노력을 해가지고 아마 공동복지 프로그램을 중앙정부하고 우리 시하고 함께 지금 지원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임대주택이라든지 보육, 문화체육시설 등이 좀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 임금을 낮추자 그런 뜻은 아니고 그 노동자들의 삶의 질도 존중하는 그런 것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음.
그래야만이 이게 아마 다른 시도에도 얼마든지 보급하거나 확산시키거나 할 수 있는 공감도 얻고 할 수 있는 것이 저희가 어떤 단순히 임금만 낮추어서 일자리 만드는 그런 형식은 아니고 어떤 사회적 타협, 지역사회의 어떤 우리 시의 저력을 우리 시민들과 함께 보여줘야 될 때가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사회적 대타협을 말씀하셨는데 결국은 그래서 이 노사민정이 함께 타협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광주형 일자리라는 게 이 일자리의 어떤 모델이고 방향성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금요일 이 노조 측의 입장을 저희들이 한국노총의 입장을 들었는데 거기서 하는 이야기가 광주시는 이 소통하지 않는다.
예.
지금까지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해온 부분에 대해서 답이 없고 그다음에 또 하나가 이 노동계가 참여하려 하지 않는 게 아니고 참여할 수 있는 여지를 광주시가 아예 만들어주질 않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그 공식적으로 밝혔다시피 광주시 협상단 내, 협상단 내에 노동자 대표를 그 참여시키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저희가 아마 서로 여러 오해도 있고 불신도 있을 수가 있는데 아마 얼굴을 맞대고 서로 이렇게 편하게 대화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다 해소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또 노동계 대표가 직접 이렇게 협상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그 모든 내용을 소상히 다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그 노동계와 우리 시는 저희는 뭐 이 사업을 통해서 시가 이익을 보려는 건 전혀 아니거든요.
네, 네.
저희는 어떻게 하든지 한 자리라도 더 일자리를 늘리겠다는 그런 목표가 노동계와 저희 입장이고, 또 한 가지 현대와 저희 고민은 또 뭐냐면은 이 회사 설립이 도 중요하지만 이 설립 이후에 이 회사가 잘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떤 판매가 안 돼, 부진해서 문제가 된다든가 적자를 본다든지 또 회사를 또 폐쇄하게 된다면은 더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이 회사를 지속 가능하고 경쟁력을 갖추느냐, 이 양자가 또 문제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처음 하는 일이지만 기업은 기업 활동하기가 좋아야 되고 또 노동은 또 노동이 존중받아야 되는 두 가지 사항을 다 만족시켜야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 그래서 노동계와 참여라든가 소통의 문제는 당연히 매우 중요한 입장이 되고요.
네.
또 같이 정확한 팩트 안에서 논의하다 보면은 이 회사가 어떻게 정도 돼야지 지속 가능성 있게 갈 수 있는지 그런 내용에 아마 협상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노동계에서도 그것을 원하던데 지금 현대자동차와 광주시가 지금까지는 서로 협상의 주체로서 협상을 해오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그 협상에 지금 노동계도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트시겠다는 이야기인가요? 광주시 측에서는?
예, 그 저희가 공식적으로 그걸 시장님께서 말씀하셨고 저희도 지난번 공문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현대차와 이 지역 노동계, 광주시가 함께 좀 머리를 맞대고 직접 테이블 속에서 테이블 그 앞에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그 통로 출구가 좀 만들어질 수 있겠네요.
네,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선 노동계의 입장을 저희가 충분히 다 이해하고 또 노동계 의견을 반영하고 그 반영된 내용을 가지고 다시 현대와 협상에 나서고 또 현대와 직접 협상 참여해서 의견을 또 주고받는 이런 모양새가 되기 때문에 그 노동계에서 그동안 우려했던 또 서운해 생각했던 것들은 충분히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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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문을 좀 활짝 좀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네.